하드코어 생존기를 진행할 건데 목표가 있습니다. 일단 엔더 드래곤 Wither, 그 다음에 Warden을 잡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까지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을 잡아본 적도 없고 netherite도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게 10번째 판인데 이번 판은 절대 죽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고 싶습니다. 어떻게 될지 과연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나무를 먼저 일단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엔더 드래곤을 먼저 잡아주도록 할 건데 제가 필요한 장비부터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도끼부터 만들면 되겠지? 도끼 만들고 그 다음에 보트도 만들자. 지금 당장 할 거는 바로 철부터 찾아서 갑바를 맞추는 건데, 그러면은 돌을 바로 구해서 돌곡괭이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돌곡괭이 만들었고요. 계속 일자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물 뭐야 갑자기. 아래 뭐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뭐 좋은 거 없나? 어우, 뭐야, 뭐에 맞은 거야? 이럴 때 문이 국룰이지. 자, 이렇게 놓고 들어가면 어때요? 좀 고인물 같나요? 눈앞에 보이는 석탄도 바로 캐주겠습니다. 오, 철도 있네. 나이스. 빠르게 화로를 만들어주겠습니다. 바로 철을 구워주고요. 자, 이러면 이제 잠깐 텀이 생겼습니다. 이제 텀이 사라졌습니다. 그럼 바로 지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이런데 올라가는 게 진짜 제일 힘들어 진짜. 어우, 이제야 나왔네. 아, 근데 지금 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빨리 음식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음식을 찾아야 되는데, 아, 뭐 먹지? 아, 뭐 먹을 게 없다. 장난이고요. 빠르게 물고기들을 잡아보겠습니다. 어우, 드디어 먹네. 다행이다. 첫 끼 같은데 이게? 요새 트렌드는 얼음 위에서 화로로 구워 먹는 겁니다. <laughs> 맛있다. <laughs> 이제 가자 이씨. 떠나요. 혼자서 난파선을 찾으러 가요. 오, 이게 뭐야? 야, 근데 이거 못 참는데 솔직히. 이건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laughs> 재밌다. 동굴에 들어왔을 때 저 같은 뉴비들은 무조건 방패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이렇게 진화합니다. 오, spawner다. 너무 아픈데? 까불고 있어. 뭐야 이거? 오, 쉣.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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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너무 센데? 아, 일단 빠르게 무조건 철갑바를 맞춰야겠어. 철이 좀 모자르네. 일단 여기를 먼저 좀 내려가자. 설치해서 여기쯤에서 딱 보트를 설치하고 떨어지자. 하나, 둘, 셋. 자, 나이스. 빠르게 철을 모으자. 넌 그리고 좀 방해 좀 그만해. 형 다시 돌아왔어. 이제 너희 싹 다 죽었다고 보면 된다. 너희 철도끼 만들었다. 철도끼. 이제 거미가 못 나오게 바로 그냥 부숴버려 이거 그냥. 자, 상자는 철 좋고 빵 좋고 실 안 좋고 호박 안 좋고 일단 그냥 다 챙겨봐. 오케이, 음표 몰라 그냥 다 챙겨. 철이 어디 있을까? 철이, 철. 오, 철이다. 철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아직 부족해, 더 캐야 돼. 아야, 넌 자꾸 뭐야 임마. 어? 밥 좀 먹어주면서.
방패가 왜 필요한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철 보이면 그냥 다 캐버려. 다 캐. 다 그냥 완전 싹 다 정리해버려. 여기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우후. 일단 지금까지 캔 거는 좀 구워놓자. 13개 정도네. 철을 좀 더 구해오겠습니다. 오, 위험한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브릿지를 사용하여 지나가겠습니다. 철야미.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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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돌아가 돌아가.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갑옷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됐지? 아, 6개. 일단 그럼 바로 갑옷을 맞춰주겠습니다. 아, 철이 더 필요한데. 일단은 여기를 좀 해서 천천히 앞으로 가면서. 어이 뭐야? 이거 진짜 주작 아님. <laughs> 철 맛있다. 이 정도면 진짜 충분하겠지? 좋았어. 테스트 한번 해보지 뭐. 와, 피가 하나도 안 나는데? 양동이는 진짜 이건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템을 여기다가 이렇게 된 거 용암을 그냥 뜰까? 용암 얻었다. 용암 얻었다. 석탄으로. 가만. 용암 양동이 나이스. 양동이 아무것도 없으면 섭섭하니까 물이라도 담아줘야지. 아우. 뭐하는 거니 너희는? 물을 얻었으니 이제 지상으로 가볼까요? 이 정도면 거의 드릴 아닙니까? 위로 올라가자. 오, 잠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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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딱 한 번만. 오, 이걸 사네. 와, 진짜 죽을 뻔했는데 이건. 이거 너무 배고프니까 이거라도 먹어 일단. 음식도 좀 구해놔야겠어. 이제 좀 마음이 놓이네. 랄랄랄라바. 자, 이제 치킨을 먹어줬으니 용암풀을 찾으러 떠나겠습니다. 제가 용암풀을 찾는 이유는 엔더 진주와 블레이즈 막대기를 얻어서 엔더월드에 가기 위함입니다. 아, 용암풀이 어디 있을까? 일단은 근데 얼음이 보이면 뭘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가자. 자, 이렇게 엄청 빠른 스피드로 이렇게 달릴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 얼음 같은 경우는 차가우면 차가울수록 속도가 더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좀 움직이기가 힘든데 이 얼음 지형에는 용암풀이 없을 테니 일단 최대한 빠르게 탈출해 보겠습니다. 뭐야? 아, 여기 왔네 이거. 이건 넘어갈 수 있겠지? 솔직히 한 칸인데. 아, 이걸 못 넘어가? 와, 씨, 레전드네. 이걸 못 넘어가네. 에휴, 다시 가자. 아이, 진짜 레전드네. 마을이네. 마을에서 일단 파밍 좀 하다 가겠습니다. 까꿍. 누구 없니? 여기서 좀 그냥 자다 가야겠다. 이렇게 잠깐 하루 동안만 묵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남은 방을 좀 더 파밍해주고요. 오케이. 뭐야 너. 무적이죠 이제 나는. Ruined portal을 발견했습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저 금을 어떻게든 캐고 싶은데 이렇게. 아, 레전드네 진짜. 지옥문을 만들고 싶은데 흑요석을 어떻게 해야 되지? 캘라니까 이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냥 포기하자. 용암풀이 어디 있을까나. 그런 김에 그리고 제 운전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피해. 아, 갑작스럽게 말씀드리는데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이 2만 가기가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다름이 아니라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진짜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나무를 조금만 더 캐놔야지. 이제 진짜 용암풀 찾아야 돼. 용암풀. 마을이다. 하지만 지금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 지나가겠습니다. 양야, 양아, 양아, 야, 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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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돼지도 이리 와.
뭐야 이거? 협곡이네? 헉? 아, 이건 안 가야겠다. 무서워. 용암풀이 어디 있을까? 용암풀만 찾으면 되는데 진짜. 아하, 어디 있을까? 오, 또 마을을 발견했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전진해서 여기다가 고기를 굽고 나머지 파밍을 하면, 나 너무 지니어스인데? 아까보다 자꾸 저쯤에서 용암 소리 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오, 용암이다. 그럼 지옥에 가기 전에 재정비 한번 해주고. 아니, 인벤 상태 진짜 이거 뭐야? 너무 더러운데? 결전의 순간이 왔다. 지옥문 만드는 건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모르시면 제가 지금 하는 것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으로 여기를 파줍니다. 일단 제가 초보라서 이제 이렇게 일단 공간을 만들어주고, 자, 첫 번째 블럭을 하나 놓는다. 그 다음에 여기서 물을 쏴주고 이 옆에 있는 블럭을 이제 캐줘요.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 땅바닥을 캐요. 그 다음에 거기서 용암을 푸고 여기다 넣고 이것도 다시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물을 이제 담고 제가 지금 하는 이 모양대로 그대로 블럭을 설치해 주셔야 돼요. 자, 일단 이 앞에다가 블럭 두 개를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기역자인데 좀 짧은 기역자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그 다음에 저 끝부분 기역 모퉁이에다 하시고 이쪽으로 넘어가셔서 용암 담아서 놓고 위에다 놔주고, 그 다음에 왼쪽 이 포탈 모양대로 그대로 놔주시면 되는데, 이거 왜 막혔냐? 이거를 부숴주고요. 여기를 막습니다. 그 다음에 물 다시 담아주면 포탈 완성. 여기서 아까 화염구가 있었는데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문을 만들어주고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드코어로 지옥에 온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오, 어디야? 저 녀석이구만. 왼쪽에도 ghast가 있으니까 살짝 조심해 주시고요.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야, 바보야, 멍청아. 무서운데? 에잇? 야, 오, 이거 양각 실화야? 잠깐, 내가 이제 양각인데 이거? 잠깐, 옆으로 일단 어떻게 해야 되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홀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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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한 턴만 주라, 진짜 잠깐. 제발.